아, 진짜. <laughs> 뭐 하려고 그거. 그렇다 이거야? 나도 있지롱. 나도 있지. 너만 있냐? 나도 있어. 나도 있다구. 넌 이거 갖고 놀아. 나는 내 거 있어. 난 내 거 갖고 놀지 뭐. 엄마 게 훨씬 좋아. 이거 봐. 엄마 게 훨씬 좋아. 엄마 이거 표딱지도 붙어있어. 어디 가? <laughs> 어디 가요? <laughs> 엄마 거 여기 있지. 나도 표딱지 떼야지. 나도 표딱지.
완전 재밌겠지? 봐라. 재밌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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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있어. 나도 있다고. 이거 봐라. 엄마도 있지. 째려보는 거야? <laughs> 나도 있어. 너만 있냐? 나도 있다. 이거 봐라. 나도 완전 재밌게 놀 거야. 이렇게 나도 물고 뜯으면서 놀 거야. 음, 음, 재밌다. 음, 음, 재밌지? 진짜 재밌다. 나 거랑 바꿀래? 엄마 거랑 바꿀래? 엄마 거랑 바꿀래? 어때? 관심 있어? <laughs> 그 표정 뭐야? 약간 관심 있는데 새 거 갖고 놀고 싶지? 관심 있어? 엄마 거랑 바꾸자. 엄마 페트병이랑 바꾸자. 어때? 바꿀래? 안 바꿔? 바꿀래? 별로야? 재밌겠지? 엄마 손잡이 새 건데 별이 건 다 물어뜯었네. 아, 바꾸자, 별이야. 엄마 거랑 바꾸자. <laughs> 주는 거야, 엄마? 엄마 주는 거예요? 바꾸는 거예요? 별이 거하고? 어, 별이가 물어뜯은 거 갖고 싶어요. 엄마는 별이가 앙앙앙 물어뜯은 거 이거 갖고 싶어요, 이거. 왜요? 별이 게 더 좋아? 안 바꿀 거야? 엄마 거하고 안 바꿀 거예요? <laughs> 안 물어지지? 별이 입이 작아. 에이, 바꾸자. 엄마하고 바꾸자. 어때? 이렇게 봐. 응, 먹으면 안 돼. 야, 그거. 별이야, 바꾸자. 엄마 거하고 바꾸자. 어때? 응? 엄마 거하고 바꾸자. 엄마 장난감이랑. 엄마 장난감. 어때? 싫어? 응, 치사하다.
우리 거 안 뺏어가. 나 이거 있어, 새 거. 슉! 슉슉! 슉슉슉슉. 알았어. 엄마가 여기다 놔볼게. 자! 어때? 관심 없어? 이거 봐. 나 새 거 있어. 새 거 있어. 완전 재밌겠지? 이거 봐. 완전 새 거야. 이거 봐. 손잡이. 재밌겠지? 별이야. 어때? 관심 있어? 바꿀래? 엄마랑? 엄마랑 바꿔, 바꿔서 놀을래? 어때? 그만해, 이제. 이거 새 거 해. 아니, 턱에 붙었잖아. 떨어졌어? 떨어졌어? 떨어졌냐고. 턱에. 완전 재밌어, 이거. 새 거. 어때? 새 거야. 신상 어때, 신상? 괜찮지? 신상 괜찮지? 바꿀래? 바꿀래? 나랑? 바꿔서 놀래? 어때?
어디가? <laughs> 어디 가요? 아, 툭하면 거기 올라가요? <laughs> 뭐해? 턱 꿰고 있는 거야? 별이 거라고? 가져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? 알았어. 별이는 그럼 별이 거 갖고 놀아. 엄마는 엄마 거 갖고 놀게, 이거. 안 바꾼다 이거지, 엄마하고? 알았어. 서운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. 엄마는 새 걸로 바꿔주려고 그랬지. 관심 있어? 관심 없어. 또 물어뜯고 놀고 싶으면 얘기해. 엄마가 엄마 거 줄게. 어? <laughs>